에스라 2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2장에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고 그 자손들의 숫자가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이 70절까지 글자 안 틀리고 다 읽으신 분들은 아마 앞으로 치매가 안 걸릴 줄로 믿습니다. 정말 <laughs> 이 힘든 발음을 어떻게 그렇게 다 잘하시는지, 이런 걸 잘하시면 아마 여러분 아마 건강에, 정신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이름들은 다 누굽니까? 바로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의 이름들이죠. 한 49,897명입니다. 총 합계하면 64절로부터 65절 이렇게 쭉 보면 49,897명, 거의 5만 명이죠. 5만 명이 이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참 우리가 성경 일독하려고 하면 참 이름도 모르겠고 도저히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한 이름들을 우리가 읽어야 되는 게 시간 낭비 같기도 하고 좀 목사님 뭐 하려고 이렇게 다 읽으라고 하시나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요. 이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자기의 생명이 걸린 문제 아닙니까? 자기의 명예가 걸린 문제입니다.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은 여기에 나온 이름은요, 이거는 유방백성입니다. 유치만년이 아니고요, 부끄러운 이름이 아니고 아주 자랑스러운 이름이고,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다가 그래도 그 바벨론의 모든 안락한 것, 편안함을 다 물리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마음먹었던 사람들, 한마디로 세상의 모든 평안함을 다 버리고 교회로 돌아오려고 했던 사람들, 돌아오면 성전 건축도 해야 되고 사실은 고생길이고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자원에서 나온 사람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모르는 사람이라도, 예를 들면 제 이름이 문현보인데, 제가 이제 이게 이름이 좀 전화상으로 이렇게 물어볼 때 제가 문현보입니다 이러면은 문현복씨요 이래요. 그럼 굉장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왜 이름을 정확하게 왜 안 불러주지? 문현보요, 보, 보자기 할 때 보요 <laughs> 내가 이러는데, 어떤 분이 복, 이제 워낙 이름에 복자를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문현복씨요 막 이러는데 굉장히 듣기가 거북해요. 그분은 저를 처음 보지만, 처음 이름을 부르지만, 그러나 저는 저 개인의 생명이 있고 존엄이 있고 권리가 있고 명예가 있단 말이에요. 저는 저 나름대로 저에게 있어서는 저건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귀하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번도 들어보지도 읽어보지도 못했던 이름이지만 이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에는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삶과 그 사람의 생명과 권위가 거기 들어있단 말이죠. 그러니 우리는 이 한 사람들 이름을 아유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 버릴까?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어떤 기사를 보니까 내일 모레 광화문에서 집회를 하는데 그 전광훈 씨 목사직으로 면직을 당했는데 그분이 뭐라고 그랬느냐면, 만약에 이날 대부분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을 부르지 않습니까? 이날 광화문에 집회에 나오지 않으면 내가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리라 그래요. 야, 정말 너무 무서운 말을 하죠. 생명책에서 자기가 어떻게 이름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지으면 지우지 어떻게 정말 막 끔찍하더라고요. 우리가 여기 있는 이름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요, 우리가 이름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성경에 이름을 기록했다는 것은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존재인가. 우리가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가. 여러분, 다른 사람은 몰라주고 전교 1등하고 반에서 1등하고 서울대 가고 잘난 사람들 이름만 기억해 주지만 우리 이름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눈에는 천하보다 귀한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이름을 어디에 기록해 놨어요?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해 놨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 나온 70절까지 수많은 이름들이 나오는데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이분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모릅니다. 몰라도 그러나 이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들에게는 가문의 영광이 아닐 수가 없죠. 가문의 영광입니다. 제가 이번에 노회 가서 우리 이제 남시찰에 제가 시찰장이 됐어요. 학교 다닐 때 반장도 한번 못 해보던 사람이 시찰장이 되고 나니까요, 제가 농담 삼아 그랬어요. 가문의 영광입니다. 그랬어요. 가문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밖에 나가면 우리 이름 알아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국회의원이나 되고 뭐가 돼야 이름을 알아주지. 아무도 알아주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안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에 나오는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가장 귀하고 가장 복된 이름으로 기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 수천 년 동안, 성경이 기록되고 난 이후 수천 년 동안 지금 이 이름이 회자되고 있는 거예요. 자, 1절을 한번 보세요. 1절에 보니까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이 도로 하는 거는 127도를 다스렸죠. 아하수에로 왕이. 그 이제 중에 하나의 도라는 겁니다. 유다도. 유다가 이제 나라가 아니에요. 이제는 유다도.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들. 여기서 1절에서요. 유다 도로 돌아와, 돌아오다 하는 이 슈브라는 히브리어가요, 어떤 단어냐면 부당하게 빼앗긴 물건을 돌려받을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돌아와. 그러니까 내가 부당하게 절도범에게 또는 강도에게 빼앗겼단 말이죠. 그렇게 빼앗겼어요. 내가 준 것도 아니에요. 내 것을 빼앗아갔어요. 빼앗아갔기 때문에 법적으로 어떻게 해요? 그것을 돌려받을 수 있는 권한. 이것이 바로 돌아오다라는 슈브라는 동사의 뜻입니다. 그래서 포로기한으로 포로로 갔다가 돌아온다라는 거는요, 그거는 부당하게 빼앗겼다는 거예요. 당연하게 빼앗긴 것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빼앗긴 것이 아니고 부당하게 빼앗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레스 왕이 그 감동을 받고 어떻게 합니까? 아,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것은 부당한 일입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은 무죄입니다. 이겁니다. 여러분은 죄가 있어서 이곳에 와서 포로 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70년 동안 포로 생활한 것, 70년 동안 징역살이한 것, 이거 국가에서 배상받아야 됩니다. 이거죠. 국가에서 보상을 받아야 됩니다. 국가에서 막 수십억, 막 수백, 얼마를 갖다가 돈을 주고 그들에게 보상하는 것처럼 돌아오다라는 말이 그런 의미로 담겨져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정체성이 나는 포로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포로같이 세상에 눌리고 살잖아요. 세상에 눌려 사는데 사실은 우리가 세상에 눌려 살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징역살이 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세상에 우리가 뭐 잡혀서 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잡혀 살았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보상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2절 보세요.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쭉 이름이 기록되고 있는데 이 스룹바벨은 1차 포로귀환 때 지도자죠. 스룹바벨 총독이죠. 1장에서 우리 8절, 1장 8절 보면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랬죠. 11절에도 후반절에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왔더라 그랬죠. 이 세스바살이 2장 2절에 나오는 스룹바벨입니다. 스룹바벨. 그래서 스룹바벨이 유다 총독으로 이제 5만 명을 이끌고 1차 포로귀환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자, 돌아오는데 쭉 누구 자손이 몇 명이요, 누구 자손이 몇 명이요. 우리는 그냥 지나치지만 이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 귀한 존재다. 우리가 보세요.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몰라줘도 우리의 부모님한테는요, 우리가 인생의 모든 것이잖아요.
우리 자녀들 세상 사람들은 몰라줘요. 공부를 전교 1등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스카이 대학을 간 것도 아니고 아무도 못 알아줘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 자녀가 최고예요. 모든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름을 잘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이 손바닥에다가 그 이름을 새기고 갈 수 있는 그런 이름이 여기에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이름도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의 손바닥에 그 이름이 기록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귀한 이름이냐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도 36절 보세요. 36절에 보면 제사장들은, 이제 제사장들에 나옵니다. 제사장들은 임멜 자손과 바스홀 자손과 하림 자손이 쭉 나오죠. 그 다음에 40절에 보면 레위 사람은, 제사장들은 본래 어느 지파 사람이죠? 레위 지파 사람이죠. 그러니까 제사장과 레위 사람 다 제사와 관련된 사람들입니다. 41절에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아삽 자손 어디에서 많이 들었습니까? 시편에서 아삽 자손의 시 그렇게 많이 나오죠. 노래하는 자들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로 말하면 찬양대예요. 찬양대. 찬양대 여러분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찬양대 이름이 다 기록됩니다. 이 노래하는 자들도 결국은 뭐냐? 레위 자손들입니다. 레위 지파예요. 그 다음 42절 보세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근데 문지기의 자손들도, 문지기는 어느 지파가 할까요? 역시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 성전 문지기예요. 오늘날 말하면 이제 뭐 사찰 집사님 같이 뭐 그러게 되겠죠. 문지기도 레위 지파예요. 자, 36절부터 42절까지 전부 레위 지파 사람들이고 제사장들이에요. 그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사람들을 쭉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총 숫자가 몇 명이냐면 4630명이에요. 4630명. 4630명. 레위 지파만 4630명이에요. 제사와 관련된 사람들. 4630명인데 총 몇 명이라 그랬어요? 49,897명. 약 5만 명이죠. 5만 명에 4630명이니까 거의 몇 프로예요? 거의 10%죠. 그러니까 열의 하나가 누구란 말입니까? 열의 하나가 제사장이나 노래하는 자나 문지기나 레위 지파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목회자가 성도 10명 중에 1명이 목회자다. 목회자 완전히 뭐 과다 공급이죠. 그렇게 목회자가 많이 퍼센테이지가 10%가 될 정도로 목회자들이 교회에서 유급사역자란 말이에요. 오늘날 말하면 유급사역자들이 그렇게 많이 돌아왔다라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자, 69절 한번 보세요. 69절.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다릭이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누구의 옷요? 제사장의 옷요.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읽어보면 알겠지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는요, 그곳에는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죠. 바벨론에서는 제사 드리고 싶어도 제사 드릴 수가 없어요. 성전이 없거든요. 그리고 제사를 지낼 만한 자유가 없어요. 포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70년이 지났어요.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이 지나서 지금 돌아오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때 뭐가 있었다고요? 제사장의 옷이 몇 벌요? 100벌이나 있더라는 거예요. 뭐 골동품으로 나중에 몇십 년 지나면 이게 돈이 될까 싶어서 경매시장에 내려고 그렇게 모아놨을까요? 그렇게 간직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제사장의 옷, 우림과 둠밈이 있고 말이죠. 그 제사장의 화려한 옷 있잖아요. 그런 옷들이 100벌이나 있었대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아마도 언젠가는 우리가 지금은 포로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돌아갈 거다. 언젠가는 돌아갈 거다. 이거는 부당한 일이다. 요즘 뭐 이춘재인가 뭐 이 친구가 화성연쇄 살인으로 인해서 지금 막 자기가 자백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예전에 뭐 20년 동안이나 징역을 살았던 사람이 지금 막 억울해가지고 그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부당하다는 거예요. 나는 무죄인데 억지로 그냥 강압수사를 통해 가지고 협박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자백을 받아가지고 20년 이상을 갖다가 감옥살이를 했단 말이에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 사람의 마음에는 다른 사람은 경찰도 검찰도 판사조차도 너는 죄인이라고 해서 20몇 년 동안 그렇게 감옥살이 했겠지만 자기 자신은 어떻게 했어요? 나는 죄 아니야. 나는 무죄야. 나는 사람을 죽인 적이 없어. 그랬다면 그는 항상 마음속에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나는 언젠가는 나가서 내가 무죄인 것을 내가 뭐 어떻게 하리라. 어떤 소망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돌아오다라는 슈브라는 동사가 부당하게 빼앗긴 것을 돌려받는 것이 슈브라 그랬죠. 부당하게 빼앗겼다는 거예요. 내 자유를 부당하게 빼앗겼다. 바벨론 너희들이 잘나서 내가 포로로 잡혀온 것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징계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지 결코 너희들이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다. 나는 너희들에게 억울한 일을 당할 이유가 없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70년 동안이나 뭘 가지고 있었느냐? 우리가 언젠가는 돌아가서 내가 성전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리라. 제사 지내리라. 여기에 대한 소망을 그들은 70년 동안 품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게 되면 지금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지금도 성경책이 발각되거든 처형을 당하고 또 교회 어떻게 잘못 어떻게 되다가 그러면 진짜 공개 처형을 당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 갔다 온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아직도 지하교회 성도들이요, 찬송가를 무려요 300곡을 외우고 있대요. 우리는 뭐 찬송가 하나, 가사 하나 온전하게 다 외우는 게 없잖아요. 1, 2, 3, 4절. 다 외우는 게 없는데 그들은요, 만약에 가지고 있는 게 발각이 되게 되면 그들은 처형을 당하니까 이제 우리 남한에서 풍선을 이렇게 띄워가지고요, 그 안에 막 쪽복음, 복음서, 그 다음에 찬송가 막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바람이 북풍이 불 때 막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그게 압력에 의해서 터져버리죠. 그러면 그게 막 일화처럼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주워가지고 발각되기 전에 그걸 다 외워버리는 거예요. 그걸 다 외우는데 어떤 사람은 300곡을 외운대요. 300곡. 그렇게 하는 것처럼 지금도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은요, 이들처럼 뭔가 지금 자기 할아버지, 자기 고조 할아버지가 가지고 신앙생활했던 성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마 정말 막 어디 구석에다가 심어놓고 숨겨놓고 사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저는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사장 옷을 70년 동안이나 보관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언젠가는 돌아가서 우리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뭐 교회 오라 오라 그러니까 아이고 막 목사님 힘듭니다, 피곤합니다 그러겠지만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사람들은요, 지금 교회 와서 예배하는 게 평생의 소원인 사람도 있어요. 병원에 가보면 뭐 중환자라든지 장애가 심하다든지 또 몸이 안 좋다든지 이런 사람들은요, 그들에게 물어보면 그래요. 소원이 뭡니까 하면 한 번이라도 교회 가서 예배 한번 드려보고 싶다. 금요 기도에 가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노태우 대통령이 딸 노소영 씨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접했잖아요. 예전에 이 뭐 대구에 막 불상을, 가장 큰 불상을 세운 장본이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노태우 대통령이 늦지막하게 복음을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지금 몸이 안 좋단 말이에요. 몸이 안 좋아서 어디 바깥에 거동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내가 언젠가 한번 교회 가서 예배 한번 드려봤으면 좋겠다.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한 번도 예배다운 예배, 제사다운 제사를 드리지 못한 이 백성들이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지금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마음 놓고 예배하고 싶었을까요?
저는 어릴 때 아버지가 워낙 교회를 핍박을 해가지고 기독교를 핍박을 해가지고 교회를 다니는 게 막 들키면 큰일 나고 맞으니까 친구들을 망을 보게 하고 교회를 들어가고 나올 때는 망을 보고 나오게 하고 그렇게 할 때 제 어릴 때의 작은 소망이 뭐냐면 내가 앞으로 결혼을 해서는 가족들이 다 함께 손을 잡고 그때는 성경책이 이렇게 금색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빨간색으로 됐잖아요. 빨간색으로 된 그 성경책을 떳떳하고 자신 있게 들고 교회를 내가 들어가는 게 작은 소망이었습니다. 아마 여기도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이런 자유가 주어졌어요. 이런 자유를 여러분 업신여기지 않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정말 우리가 이렇게 마음 놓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이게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몰라요.
아멘.
지금 이 1차 포로귀환에서 돌아오는 이 사람들이요. 그 많은, 본래 출애굽할 때는 200만 명 아니었습니까? 지금 돌아오는 사람 돌아가라 그래도 5만 명밖에 안 돌아와요. 전부 이곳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그냥 지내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이들 중에는 5만 명 중에서도 열에 한 명이 누구냐? 제사장 그룹이라는 거예요. 레위 지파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은요, 평생의 소원이 뭐냐? 내가 교회 가서 한번 설교 한번 하는 게 내가 평생의 소원입니다. 육일창 목사님이 몸이 많이 안 좋으시잖아요. 걷기도 힘들고 서 있으면 넘어지려고 하고 파킨슨병이 와가지고 걷는 게 좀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금요일마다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좀 설교 좀 하면 안 될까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너무 알잖아요. 성도들은 목사님이 넘어질까 싶어서 막 불안하고 힘든 거 저도 알아요. 그런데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를 하고 싶어 하는데 목사님 저는 괜찮습니다. 목사님 하고 싶으면 한번 해보십시오. 목회자는요, 설교하는 데서 자기의 어떤 존재감을 느낀단 말이에요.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고 해도. 지금 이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나 이런 사람들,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 내가 평생에 죽기 전에 한번 성전에 가서 교회에 가서 정말 설교도 하고 찬양대도 하고, 찬양대 나이 들고 그래가지고 무슨 찬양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찬양대에 그 성가복 입고 내가 한번 찬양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게 그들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소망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70년 동안 뭘 간직하고 있었어요? 제사장의 옷을 간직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올 수 있고 금요일 새벽마다 교회 나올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이 자체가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를 깨닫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자, 43절 한번 보세요. 느디님 사람들은 쭉 이름이 기록돼요. 54절까지. 느디님 사람들은 뭐냐면 이방인들 중에서요, 전쟁 포로들 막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에 속해가지고요, 그 가운데서 한마디로 복음을 받아들여가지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됐어요. 55절에 보세요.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솔로몬의 신하라 그러니까 꽤나 괜찮은 저 사람들은 무슨 장관급이고 차관급이고 그런 거 아는데, 솔로몬의 신하라고 하는 거는요, 솔로몬 밑에서 그 일했던 가나안 족속들입니다. 가나안 족속. 이것들 이방인이에요. 이방인들인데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들은요, 다 이방인 출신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한마디로 다문화 사회 사람들이에요. 베트남이나 필리핀이나 이런 사람들인데 세상에서는 업신여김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는데요, 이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때 같이 끌려갔단 말입니다. 끌려갔는데 그들은 그곳에서 살면요, 신분의 어떤 평등함을 누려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바벨론에서는 똑같아요. 그렇죠? 우리나라에 있을 때에 무시를 당하지, 사실은 포로로 같이 잡혀가면 똑같은 포로잖아요. 그러면 뭐 유대인하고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그냥 니나 내나 뭐 이렇게 할 사람들인데, 바벨론에 있으면 더 편해요. 오히려 유대인들을 부려먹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니까 그들은 성전에서 물을 깃고 또 나무를 패고 하는 이런 일들을 했는데, 한마디로 종살이 같은 걸 했어요. 성전에서 그냥 말 그대로 참 다른 사람이 안 하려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들도 복음이 들어가고 나니까요, 자기의 안일함과 편안함을 뿌리치고 그들은 그래도 내가 느지막하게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내가 죽기 전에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런 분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귀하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귀하겠느냐. 인간이 봐도 이렇게 좋은데 얼마나 귀하겠느냐는 거죠. 자, 59절에 보세요. 59절에 보면 이제 제사장이라고 하는데도요, 59절에 보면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위에 임멜 뭐 이랬는데 임멜 이건 제사장 그룹이거든요. 이 앞에 보면 임멜이라는 게 제사장에서 37절에 보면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돼 있죠. 이들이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근데 그들은요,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대요. 한마디로 오늘날 말하면 어느 신학교를 졸업했는지 졸업 증명서가 없는 거예요. 지금 사랑의 교회 지금 오정현 목사가 이런 문제도 안 했습니까? 지금 목사 안수를 어디서 받았는지 뭐 오리무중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지금 또 뭐 대법원에서 결정이 났죠. 지하 점용은 무효다. 뭐 이래가지고 지금 그걸 복구하려고 하면 390억 이상이 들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걸 뭐 졸업증명서가 없는 거예요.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목사 안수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최고의 지금 가장 큰 대형교회의 담임 목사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밝힐 수 없었더라. 62절 보세요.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함으로 그들을 어떻게 해요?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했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뭐 지금 이까지 왔는데 지금 잘못되면 교회가 큰일 납니다. 전부 지금 이제는 어떤 물질의 논리에 빠져가지고 뭐 지금 뭐 진리고 뭐 정의고 공평이고 없죠. 어쨌든 교회가 조금이라도 손해보는 일은 오히려 진리를 훼손시켜서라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어떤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걸 부정하게 여긴 거예요. 졸업장 없으면, 목사 안수증 없으면 그 부정하다는 거예요. 제사장의 직분을 뭐하게 했다고요? 행하지 못하게 한 겁니다. 이게 법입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심지어는 대형교회가 총회의 결정을 뒤바꾸는 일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자, 그래서 63절에 보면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뭘 먹지 말라고요? 지성물을 먹지 말라. 지성물을 먹지 말라는 것은 제사장이 먹는 거거든요. 지성물은 지극히 거룩한 음식들이죠. 이걸 먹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소속이 지금 바르지 않으니까 오늘날 교회도 막 이상한 군소교단의 목회자들이 많아가지고 또 뭐 이단들도 많고, 그래서 막 신문 기자들은 항상 어떻게 합니까? 목사가 뭐 성폭행을 했다더라. 목사가 뭐 어떻게 했다더라. 그냥 목사니까 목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 대부분이 보게 되면 건강한 교단의 그런 목회자가 아니고 다 이상한 군소교단에서 뭐 어떤 사람은 그런 말을 해요. 비행기 탈 때는 집사였는데 비행기 내릴 때는 목사로 내린다. 막 이런 소리가 들리니까, 이런 분들이 자꾸 문제를 일으키니까 이렇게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은 에스라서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걸 부정하기 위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이 아무리 설교를 잘하고 그 사람이 아무리 능력이 있고 죽은 사람을 살려낸다 하더라도 그게 교회법이라는 게 있어요. 교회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 교회법에 따라서 해야 되지, 저 사람은 막 우리 교회를 막 성장시킬 사람이니까 교회법이고 뭐고 필요 없고 교회만 성장시키면 되고 사람만 많이 모으면 되고 돈만 많이 모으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것은 타락한 모습이에요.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교회법도 중요하고 행정도 중요하고 어쨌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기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 교회가 우리 대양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차 포로귀환에서 돌아오신 분들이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세상의 안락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안락보다도 고작해야 100년도 못 사는 인생인데 우리 인생이 죽어서 생명책에 이렇게 이름이 기록돼야 안 되겠습니까? 뭐 이 땅에서 무슨 뭐 신문에 뭐 어디에 아무리 이름이 기록돼도 하늘나라에 갔을 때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는 게 가장 큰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의 모든 안일함과 모든 영광과 이런 것들보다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인가, 여기에 집중할 수 있는 오늘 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